제가 수질 테스트 키트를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 이사님 그거 같다. 이사님 그 키트.
네?
111, 110에서 왔다 갔다 해요. 나쁜 편은 아니네.
전기요리 하나 해먹어.
지금 끝나고서 하자고. 아, 왜 여자친구 없는지 알겠다. 씨. 네, 안녕하세요. 주부생활 구독자 여러분, 브라이언입니다. 네, 오늘 제가 이제는 여러분한테 정말 찐 아이템, 정말 내가 최근에 혼자 살기로 했다. 주방 사이즈는 넉넉하지만 나는 큰 가구들 이렇게 갖다 놓는 거 싫다. 저처럼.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할 제품은요, 바로 SK매직 초소형 직수 정수기입니다. 찐 아이템. 제가 많은 정수기를 이사가면서 이것저것 다 써봤거든요. 정말 작은 사이즈들은 그냥 딱 찬물밖에 안 나오고 아니면 정수 정도? 근데 얘는 냉온 다 되고 온수도 4단계 조절 가능해요. 내가 너무 뜨거운 물 먹기 싫다, 뭐 차 마실 거다, 그런 거 할 때 쓰기 너무 편하고 사이즈 보세요. 제가 전에 썼던 게 이만큼 튀어나왔고 이만큼 두꺼웠었거든요.
근데 브라이언님은
나 말하는 중에 왜 깨어 들어와요? 이 싸가지 바가지. 갈게요. <laughs> 네.
선생님은 그럼 정수기를 이용한 이유가 뭐예요?
저는 이제 아침마다 목이 잠긴 상태에서 잠을 깨거든요. 목소리도 깨우려고 그러면 제 따뜻한 차 마시거든요. 여기서 티백만 딱 빼고 머그잔 빼고 뜨거운 물 끝. 그렇게 편해요. That's so easy. 진짜 이런 것도 너무 편해요. 그냥 자석이에요. 옛날부터 막 뭐 끼고 막 다 맞춰서 끼워야 되는데 이거는 이렇게 해서 세척할 수 있고, 필터 같은 경우도 이렇게 빼서 왼쪽이 돌리면은 빼고 새 필터 놓으면 다시 놓고 이렇게 되게 간편해. That's so easy. 여러분들한테 필터 얘기했잖아요. 필터가 얼마나 좋은지 궁금해서 제가 수질 테스트 키트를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 얼마나 우리 집 물이 좋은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뭐
이 PD 좀 웃기죠? 제가 항상 뭐 하다가 말을 걸어요. 귀여워서 봐줄만 해요.
거짓말 하지 마세요.
<laughs> 우리 PD 못 보셨죠? 너무 귀여워. PD 꼭 제가 연락처 알려드리겠습니다. DM으로. 자, 어떤 거요?
결혼하지 말라면서요.
결혼하지 말라고. 사귀어도 돼요. 썸 타도 돼요. 결혼은 no.
난 했어.
자, 먼저 요거. 자, 우선은 water test kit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모양도 너무 귀엽잖아. 물방울처럼. 영어로 읽어드리겠습니다. 해석을 해주세요. This kit was safe to drink. 이해하셨죠? PD님이 다 번역기 하라고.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우리 집에 있는, 네.
정수기 좀 보이게.
여러분 미안해요. 입으로 갈게요. 우리 PD가 꼭 이래요.
아니. 카메라만 봐.
아, 카메라만. 자, 요것도 한번 언박싱 할게요. 미안한데요.
정수기가 안 나오는데요?
이런, 네?
<laughs> 정수기가 안 나와요.
아! 이사님 그거 같다. 이사님 그거 같다. 이사님 그 임신 테스트 키트. 약간 되게 비싼 전자담배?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여러분. 여기 스마일 페이스 있죠? 이거는 이제는 좋은 거지. 이거보다 너무 내려가거나 이거보다 너무 올라가면 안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사실 처음 해봐 이런 거. 너무 신기해. 그러니까 pH, 총 알칼리도, 총 염소, 총 경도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두 개씩 나오네. 어디가 위아래인지 모르겠다. 잘못 만질까봐. 이거 맞겠지? 아, 이거 맞다. 오케이. 오케이. 5초.
흔들려고 아까 얘기한 거.
맞다. 쉣. 내 손까지 들어간대. 오케이, 5초 지났고 하고 그 다음에 20초. 오케이.
알레스 왔어요.
안녕하세요. 아, 왜 왔어? 촬영 안 하잖아.
초대했지 않았어 나?
아니, 촬영 안 하잖아.
촬영 안 할 때도 올 수 있어 난.
더 한국말 못 해줬네. 자, 이거 어떻게 10초 지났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스마일 페이스 있죠? 아, 얘가 좀 누렇구나. 세 번째 칸이 조금 안 좋은 것 같아. 세 번째 칸이 이 웃음 표시에서 조금 떨어지네. 얘는 높은데 250인데 이거 안 좋은데? 이건 이제는 pH 테스트였고
pH가 뭐예요?
총 알칼리도, 총 염소, 총 경도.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몰라. 편하게 봐 그냥 아저씨. 왜 이렇게 무섭게 봐. 자, 이번에는 철, 아이언. 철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5초 흔들고 쉐이크 15초 또 15초. 오케이. 아, 이 컬러. 이건 괜찮은 편이다. 그거 봐요. 우리나라 물이 좀 깨끗해서 그래요. 뭐야? 문제는 얘는 왜 둘 다 갈색 됐지? <laughs> 근데 갈색 자체가 없어. 어쨌든 웃음 표시 안에 들어오지 않은 컬러들이기 때문에 안 좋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갈색이잖아, 둘 다 약간. 아니, 언제 갑자기 또 카메라 보았어?
아니, 궁금해서.
이사님 그 임신 테스트 키트. 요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설명서. 다 중국어로 해 있어.
뚜껑을 여시고 물에 담근 다음에 버튼을 누르시면 숫자가 뜰 거예요.
지금 110, 111, 110에서 왔다 갔다 해요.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빨리 검색해봐요. ppm 물에 용해된 고형물의 양. 지금 나는 112니까 지금 높은 순도. 그래도 고순도랑 가까운 거니까 나쁜 편은 아니네.
딴 집도 혹시 모르니까, 딴 집도 혹시 모르니까.
딴 집 가자고?
누구 집이에요, 그는? <laughs> 본인 집 거 하자. 좋은 물인지 나쁜 물인지 테스트 해보게. 0, 98. 거의 98에서 멈췄어. <gasps> You have good water. 잘났어요. 좋은 물 아시니까 집에. 수돗물을 테스트 해봤으니까 제가 정수물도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10ml 단위로 조절 가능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특히 우리 요리하시는 분들 보시면 계량컵을 따로 구매해야 되거든요. 귀찮잖아요. 그럼 아무 유리컵 넣고 난 160만 필요하다. 160 세팅하고 그럼 정확히 내가 필요한 물 양을 내가 선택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고. That's so easy. pH가 어딨어? pH.
정리를 한번 하고 갈까요?
본인 집 같죠? <laughs> 저는 원래 파티 같은 거 해도 남들 가고 나서 청소해요.
그래서 청소왕인데
그건 호스트로서 되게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있을 때는 같이 놀아주고 똑같이 더럽게 사주는 거지. 살아주는 거지. 20초 지났고 얘는 6.5에서 8.5 사이가 되고 120 사이가 되고 0.2 정도 되고 8 정도 되네. 그럼 다 좋은 쪽 안에 들어왔어요, 그냥. Yes!
수돗물 어디에 썼는데요?
네?
기억나세요?
수돗물은 여기 있어요, 제 거. 편집할 때 찾아요. 나도 몰라. 기억 안 나. 이 웃음 표시에서 조금 떨어지네. 얘는 높은데 250인데 이거 안 좋은데? 나 이것도 좋아. 색깔. 초록색이 정수물, 파란색이 냉수, 빨간색이 온수. 색깔만 봐도 아니까 좋더라고요. 5초 동안 왔다 갔다 하고 15초씩 이렇게. 오케이. 얘도 패스. 와, 이런 색깔 나오면 진짜 위험하겠다. 핑크가 나오면 진짜 안 좋다는 거래. 이 정도 핑크가.
변기물에 한번 해볼까요?
지금 이좀 끝나고서 하자고. 아, 순서대로. 왜 여자친구 없는지 알겠다. 씨. 이거는 질산염, 아질산염. 괜찮아. 왜냐면 핑크가 안 나왔어. 핑크만 안 나오면 괜찮아요. 핑크 아예 없어요. 역시 매직, SK 매직, 정수기, 직수 정수기. 아, 뒤에 더 있었네. 잔류염소랑 구리. 잔류염소는 이건 편하네. 20초 동안 담궈야 되네. 아, 이거 접어야 되는구나. 너무 없네.
없으면 좋은 거예요. 아니면 수돗물 잔류염소를 한번.
잔류염소? 오, 얘는 벌써 파란색으로 변했네, 살짝. 보이죠? 파랗게 변한 거 보이잖아. 결과적으로는 확실히 SK매직 초소 직수 정수기를 우리가 빼낸 물이 훨씬 더 좋은 ppm으로 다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물 마시는 것보다 이렇게 물 드세요.
아, fresh. SK 매직 초소형 직수 정수기 매직 SK 매직 정수기 직수 정수기 띵.